안녕 친구들, 오늘 진짜 특별한 친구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게요. 바로 바다를 청소하는 10살 다이버 이야기인데요. 이 친구가 어떻게 바다의 영웅이 됐는지 궁금하죠? 같이 한번 알아봐요.
와, 10살짜리 바다 영웅이라니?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대체 누구일까요?
바로 이 친구랍니다. 이름은 타라가이 아라타나. 저기 멀리 인도라는 나라에 살고 있대요.
와, 근데 타라가이는 정말 놀라운 친구예요. 겨우 5살에 다이빙을 begin, 그러니까 시작했고요. 그리고 와, 10살에는요. 다른 사람한테 다이빙을 가르쳐주는 인스트럭터, 바로 강사가 되었대요. 정말 대단하죠?
여기서 인스트럭터, 강사? 이게 무슨 뜻인지 아는 친구? 바로 이런 뜻이에요. 다른 사람한테 어떤 기술을 가르쳐주는 사람. 그러니까 타라가이는 정말 멋진 다이빙 인스트럭터, 강사인 거죠.
바다를 정말 정말 사랑했던 타라가이. 그런데 어느 날 물속에서 뭔가 아주 슬픈 걸 보게 된 거예요.
타라가이가 뭘 봤을까요? 이렇게 슬퍼할 만한 게 뭐가 있었을까? 우리 친구들도 한번 맞춰볼래요?
바로 바닷속에 가득했던 플라스틱 웨이스트, 바로 쓰레기였어요. 이런 쓰레기들 때문에 바다 친구들이 아파하고 바다가 점점 더러워지는 pollution, 그러니까 오염이 심해지고 있었던 거죠.
맞아요. 이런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우리 바다 동물들한테 정말 안 좋은 임팩트, 즉 영향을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거북이가 비닐봉지를 마시는 해파리인 줄 알고 꿀꺽 삼켜버릴 수도 있대요. 어떻게 정말 슬픈 일이죠?
이걸 본 타라가이가 결심했어요. 안 되겠다. 내가 사랑하는 바다를 이렇게 아프게 둘 순 없어. 내가 꼭 도와줘야 해. 하고 마음을 먹은 거죠.
자, 그럼 타라가이는 바다를 어떻게 도왔을까요? 먼저 다른 다이버들을 모았어요. 그리고 레귤러, 그러니까 규칙적으로, 정기적으로 underwater, 바닷속 청소를 했답니다. 타라가이가 이 청소 활동을 leads, 즉 이끌었던 거예요. 와, 정말 멋진 리더 아닌가요?
와, 타라가이랑 친구들이 치운 쓰레기 양 좀 보세요. 세상에 수천 킬로그램이나 된대요. 이게 얼마나 무겁냐면요. 커다란 자동차 무게랑 비슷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양이에요.
그런데요, 타라가이가 한 일은 이게 다가 아니에요. 바다를 청소하는 것만큼, 아니 어쩌면 더 중요한 일을 했거든요.
그건 바로 여러분, 우리 바다가 지금 너무 아파요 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알리는 일이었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문제에 대해 알게 되는 걸 바로 awareness, 인식을 높인다고 말해요. 우리 모두 바다를 지켜요 하고 큰 소리로 외친 거죠.
타라가이의 이런 멋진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inspires, 영감을 받았어요. 영감을 준다는 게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와, 나도 타라가이처럼 멋진 일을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먹게 만드는 힘 같은 거예요.
그래서 타라가이가 우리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 아주 간단해요. 우리 플라스틱 조금만 덜 써요. 어때요? 이건 우리 친구들도 바로 오늘부터 할 수 있겠죠? 아주 쉽지만 정말 중요한 약속이에요.
자, 보세요. 10살 다이버 타라가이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뭔가 아주 중요한 걸 알 수 있지 않나요? 나이가 많고 적은 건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건데요. 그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이거예요. 어린이도 자연을 protect, 지킬 수 있다. 맞아요. 지킬 수 있어요. 나이가 어리다고 힘이 없는 게 절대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자연을 지키는 멋진 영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차례예요. 타라가이처럼 멋진 자연의 영웅이 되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부터 한번 생각도 해보고 작은 거라도 꼭 한번 실천해봐요. 약속?